예수는 제자들과 겟세마네라는 곳에 가서 이렇게 말했다.
내가 기도하는 동안 여기 앉아 있어라.
예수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면서 공포에 사로잡혀 심히 우울했다. 예수는 그들에게
죽을 것 같은 슬픔으로 내 마음이 찢어진다. 여기서 기다리면서 지켜보고 있어라.
라고 말했다. 그리고는 앞으로 조금 더 가서 땅에 엎드려 가능하다면 그 시간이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했다. 예수가 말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잔을 마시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에게 가니 깊이 잠들어 있었다. 예수가 베드로에게 말했다.
시몬아, 자고 있니? 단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겠느냐? 너희들 모두 시험을 만나지 않도록 기도해라. 너희 마음은 그렇게 하고 싶지만 인간 본성이 약하구나.
그리고 나서 예수는 다시 가서 똑같은 기도를 하고 한 번 더 제자들에게 왔는데 역시 잠들어 있었다. 그들은 눈을 뜨지 못했고 무슨 말을 해야 하는지도 몰랐다. 예수가 세 번째로 돌아왔을 때 이렇게 말했다.
너희가 아직도 편히 자고 있니? 괜찮다. 때가 되었다. 이제 너희는 인자가 악인들의 손에 넘어가는 것을 볼 것이다. 일어나라. 이제 가자. 봐라. 배신자가 왔다. 목사님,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 따라다니는 사람도 참 많고 능력도 많으시고 참 훌륭하신 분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왜 이렇게 죽을 것 같이 슬퍼하셨나요?
예수님께서 죽을 것 같이 슬퍼하셨던 이유는 아주 분명해요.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로 가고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의 인간과 신의 모습 두 가지를 다 가지고 계셨어요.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그래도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보면 죽을 것 같이 슬퍼하셨다 그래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공포감도 느끼시고 외로워하시기까지 하셨죠. 왜 그러셨냐면 먼저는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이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죽을 것을 알고 있다면, 곧 내가 죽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여러분은 두렵지 않겠어요? 외롭지 않겠어요? 아마 예수님도 그런 마음에 죽을 것 같이 또 외롭고 슬퍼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본인이 예수님께서 이 땅의 사람들을 구원하러 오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인간의 죄를 향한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가 고스란히 예수님한테 느껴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죽을 것 같이 슬퍼하셨죠. 그리고 그런 예수님의 죽을 것 같은 슬픔은 이 다음 예수님의 기도에서도 드러나요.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기도하시냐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지만, 내가 하나님을 따라서 십자가를 져야 될 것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잔을 피할 수 있으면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계시는 걸 통해서 우린 예수님이 얼마나 슬퍼하셨는지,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런데 저는 이렇게 막 잠을 자면은 기분이 좋고 막 피로가 풀리고 회복이 되던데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한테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제자들이 너무 잤어요. <laughs> 너무 자서. <laughs> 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너무 많이 자서 깨우셨어요. 네, 이제 잠도 잤는데 새벽에 또 자가지고 깨우셨는데, 네, 이거 뭐 농담 반 진담 반이고요. 네, 진담도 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꾸짖으신 거예요. 오늘 본문 바로 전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 제가 예수님이 어디를 가시든지 따라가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너가 나를 부인할 거야 라고 얘기했을 때, 아니에요, 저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갈 거야 라고 그렇게 힘있게 대답했어요. 근데요, 오늘 바로 이 제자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너가 잠시 기도하고 있어라, 내가 올라갔다 올게라고 얘기하신 그 작은 말씀 하나도 지키지 못해서 졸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시면서 인간의 나약함, 너네의 그 육체의 나약함, 그 연약함 때문에 너희가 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그 도우심은 기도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세요. 그래서 시험을 깨어서 이기려면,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기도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이죠.
아, 그렇구나. 아, 저도 오늘 하루를 살면서 이렇게 깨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목사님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